오, 밀감이 개귀여워. 오! 자, 여러분, 지스타를 갔다 와서 이걸 받았고 또 저런 친구들을 가져왔습니다. 그리고 딱 여기 보시면은 오! 후드가 너무 빨리 매진이 돼서 맨투맨으로 사왔습니다. 아, 맨투맨 너무 예쁨. <laughs> 맨투맨 너무 예쁨. 아, 자, 그러면은 아, 예. 자, 이번 주는 시험 기간이라서 지스타 썰을 못 풀고요. 그러니 시험이 끝난 다음 주 주말이나 금요일에 썰을 방송에서 풀도록 하겠습니다. 트위치 와주세요. 봐주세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뵙죠.